All right, now here we go. A one, a two, a one,
2, 3, 4, 1, 2, 3, and 4. 3 and 4, 1, and it comes to 2 to the 3 and 1, and it comes to 2 to the 2, 3, 1, and it comes to 2 to the 3 and 4. Then I got the beat I have in store. 1, and it comes.
그 다음으로 실전 연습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실전 연습 방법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수비수 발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수비수 발을 피해서 V자로 나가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세요. 실전에서는 옆으로 끌게 되면 뺏기시겠죠. 컷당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V자로 끌어주시고 나가시는 연습 상당히 많이 해주셔야 돼요. 다시 한번 중요한 부분을 짚어드리면 당기셨을 때 반동을 이용해서 당겨주시고 반동을 주시면서 앞 디딤발이 나가시면서 바로 꺾어주시면서, 왜냐하면 꺾어주셔야지 빠르게 나가실 수가 있으세요. 이런 식으로 나갈 수는 없잖아요. 이런 식으로 꺾어주시면서 나가주시는 거. 근데 실전에서 연습하실 때는 V자로 끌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수비수 발이에요. 연습하실 때 항상 뭐 기구 같은 거 편한 거 놔두셔도 되고요. 그래서 끄셨을 때 하나, 둘, 셋. 다시 한번 봤을 때요. 놓으시고 one step 올려두시고 반동 이용해서 빼주시고 하나, 둘 나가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시 하나, 둘. 네, 이번 강좌 스텝을 이용한 full turn 같은 경우는 풋살, 축구, 그 다음 그라운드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응용이 가능하세요. 그래서 무조건 연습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고요. 뭐 키포인트 부분 다시 짚어드렸으니까 그 부분 잊지 마시고 많은 연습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